안녕하세요. 오늘 하우스 작업 잠깐 하고 하우스로 왔는데 이렇게 새끼 고양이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아이고, 얘가 눈병에 걸린 것 같아요. 얘는 눈병에 걸렸고, 너 괜찮아? 일로 와봐. 아, 애들이 눈병에 다 걸렸네요. 이거 그 전에 있던 애들도 눈병에 걸려가지고 제가 치료를 해줬는데 이거 빨리 치료 안 해주면 눈에서 고름하고 피 덩어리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얘들 눈 안약을 빨리 사가지고 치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눈병 걸린 고양이 제가 찍어서 올린 애도 그 약으로 해가지고 치료를 다 했었거든요. 일로와. 총 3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는 저기 숨어있네요. 제가 얘들하고 눈을 병원에 빨리 동물병원 가가지고 눈 치료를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약을 사가지고. 자, 한 마리는 일단 안쪽에 있고, 제가 내일 바로 안약을 사가지고 애들 지금 눈병이 이렇게 왔는데 이거를 치료를 해가지고 어떻게 나아지는지도 한번 연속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요거 눈병은 빨리 치료 안 해주면 진짜 이거 실명까지 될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. 자, 이렇게 일단 오늘은 고양이들 눈병 때문에 갑자기 나타난 고양이들 눈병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한번 켜봤습니다. 이렇게 지금 눈병이 조금 심한 상태인 것 같아요. 요것도 지금 눈에서 뭐가 나온 거거든요. 빨리 병원 가가지고 약을 사서 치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